사도 행전 이십육 대시 종교의 전쟁은 교만의 징후입니까? 사 분. 하나님은 왜 십오 세기, 십육 세기의 종교 전쟁을 허용했습니까? 나는 실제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허락하시거나 승인하지 않으셨으며 사람들의 마음, 그 당시의 그리스도인들로부터 온 것이라고 믿습니다. 가톨릭 교회는 이천 년부터 잘못된 점을 인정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학살을 일으킨 개신교 교회에서 개신교는 개신교인이 된 가톨릭 신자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자부심은 당시 사람의 마음의 모든 곳에 있었습니다. 그것은 가톨릭 교회에서 온 것이 아니라 매우 강력한 문명의 심장에서 나옵니다. 개신교인들은 아직 그들의 과거를 인정하기 위해 이 단계를 밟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기본적으로 우리가 신학적 시각으로 보면 무슨 일이 있었는지입니다. 기독교는 통일되었습니다. 가톨릭은 유럽 전체를 지배합니다. 그러므로 필연적으로 사람은 사람이기 때문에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자신을 겸손과 사랑에 이끌림으로써의 겸손과 사랑의 하나님으로 향하는 대신 당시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은 오히려 문명적 자부심을 발전시켰습니다. 우리는 최고이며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똑똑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반체제 인사가 도착하자마자 그는 생명을 위험에 빠뜨립니다. 실제로 종교재판소는 그의 생명을 위태롭게 합니다. 그러면 성결의 종교로 인해 자부심을 느끼신 하나님은 그것을 나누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가 솔로몬 왕이 자랑스런 왕이 될 때 교회가 될 모습을 보여주는 유태인 사람들과 똑같은 일을 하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은 더 이상 그렇게 자랑스러워지지 않도록 자신의 왕국을 둘로 나누실 것입니다. 그래서 당시 신학에 대해 생각하고 마틴 루터라고 불리는 자신의 죄에 대한 염려로 가득 찬 사람은 이단을 만들 것입니다. 이것이 카톨릭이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단. 을. 예를 들어 믿음만이 아니라 사랑에 기초한 자선에 의한 구원과 같은 구원을 위한 많은 것들의 온라인 상실 때문에 매일 우리와 함께하며 그리스도와 함께 교회를 세우고 죽음의 시간에 우리를 환영할 하늘 성도들의 친교에 대한 믿음. 개신교는 그리스도가 아닌 모든 것을 추방할 것이며 따라서 그리스도만이 아니라 나머지는 이교도인 그분 안에만 간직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샤를 마뉴 시대에 때때로 폭력으로 복음을 전했던 나라들에서의 사악한 종교는 매우 성공적일 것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교 국의 멘트를 둘로 퍼뜨리고 찢을 것입니다. 그 당시에 자부심이 있었음을 증명하기 위해 마지막으로 이야기하고 서로를 이해하는 법을 배우는 대신 서로를 죽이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누구도 다른 죄보다 더 무죄하거나 다른 죄보다 더 무죄하지 않습니다.
범죄는 양쪽에 있을 것입니다. 당시의 질병을 보여줍니다. 사실, 눈에 띄지 않게, 보이지 않게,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을 보았습니다. 자서는 대성당의 시대의 기독교 문명의 위대한 성공이 그것을 실현하지 않고 생산했기 때문에 크게 냉각되었습니다. 인간의 마음에 있느니 죽음의 열매, 자존심이라고 하느니 죽음의 열매.